여기도 누가 있는데요?
이거 뭐야? 이 친구는 엄마라고 불러야겠다.
엄마!
<laughs> 엄마.
안녕, 나는 가챠라이프 세상에 들어온 새토리. 음, 잘 잤다. 그럼 빨리 옷 갈아입고 빠상님 만나서 학교 가야지. 음, 그럼 옷을 입으러 가보실까? 아, 근데 넌 누구야? 왜 내 방에 있어?
어, 새토리님 안녕하세요. 저 빠상이에요. 아까부터 저기서 뭐 하는 거예요?
뭐야, 빠상님이었어요?
아, 저, 저 갑자기 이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어, 저랑 쌍둥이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럼 빨리 새토리로 갈아입어야지.
저희 좀 꾸며요. 지금 구분이 안 가요.
좋아, 좋아. 짠!
아, 꾸며야지.
어, 여기서 머리 스타일도 바꿀 수가 있다. 오, 어떤 머리 스타일 해보지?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왜 머리를 두 개씩 쓰는 거야?
음, 난 이런 귀여운 앞머리를 만들어주고 색깔도 좀 바꿔줘야겠지. 색깔은 이런 색이 좋겠어. 그리고 개구리 모자를 한번 찾아볼까? 여기 모자 종류가 엄청 많으니까 개구리 모자도 있을 것 같은데. 와, 이런 오리도 귀엽다. 개개. 어, 빠상님 저 이거 봐요. 어몽어스예요.
어, 뭐야. <laughs> 어몽어스다.
<laughs> 어? 이거 봐요. 짜잔, 개구리.
오, 새토리님 개구리랑 똑같아요.
어, 개구리 색깔도 만들어줘야지. 이렇게 연두색에. 짠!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머리는 완성했고 눈도 바꿔봐야지. 빠상님 이거 봐요. 저 무섭죠?
어, 뭐야. <laughs>
<laughs> 저는 이 눈이 좋겠어요. 엄청 귀여워요. 눈 안에 하트도 있다고요.
오, 엄청 귀엽죠?
짜잔! 새토리 완성! 와, 저 원래 모습이랑 엄청 똑같아요.
오, 완전 새토리님이에요.
안녕!
안녕.
그럼 빠상님은? 우와, 빠상님도 완전 변신했어요.
안녕하세요. 와, 저 너무 여자 캐릭터 같지 않나요?
어머, 좀 약간 여자 같은데? 머리 짧은 여자?
아, 이게 남자 캐릭터 꾸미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도 빠상님이랑 엄청 비슷해요. 그럼 저희 학교 가볼까요?
어, 좋아요. 뭐가 있을지.
어, 그럼 나가자. 숑!
숑.
아, 이제 집에서 나가야 되니까 빨리 내려와요.
어, 내려가는 중이에요. 아, 납작하다. <laughs> 오, 이쁘다.
<laughs> 와, 마을이 너무 예뻐. 그럼 빠상님, 저희 학교 늦어요. 빨리 가요.
좋아요.
이쪽으로 저를 따라오라고요. 폴짝폴짝 폴짝폴짝 빨리 뛰어가야 돼요.
폴짝폴짝.
와, 여기 뭐야? 분수도 엄청 예쁘네.
오, 이쁘죠?
어, 이쪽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면 학교로 갈 수가 있어요.
숑.
학교 도착! 와, 여기 친구들 벌써 많이 와 있네. 와, 이 친구 엄청 멋쟁이다.
오. <laughs>
어, 안녕 친구야.
어, 안녕, 친구야.
바닥에서 뭐하니?
안녕. 이 손도 흔들어 주고요.
<laughs> 어, 좋구요. 너 진짜 멋있다. 그럼 저기 있는 친구들한테도 가봐요.
좋아요. 친구들이 지금 많이 있죠?
그죠? 와, 여기 친구들 다 엄청 화려해.
친구들아. 와, 다들 이쁘게 꾸몄네.
오, 너무 예쁘다.
나만 추리닝 입고 나왔네.
<laughs>
<laughs> <laughs> 어, 새토리, 어, 새토리님 인기 많겠어요.
완전 그래도 예쁘죠? 학교 오는 복장 같죠? <laughs> 어, 근데 여기 친구들은 막 날개도 달리고 뭐 엄청 멋있어요.
그쵸? 이거 인간이 맞나? 얘들아. <laughs> 오, 이, 인간 맞지?
<laughs> 얘들아, 너네 마법소녀 아니니?
어.
<laughs> 아, 아, 그럼 저희 빨리 학교 들어가 봐요.
아, 좋아요.
이쪽으로 슝.
숑 가주면은 한번 둘러볼까요?
어, 교실에도 들어가지네.
오, 그쵸? 교실이니까 들어, <laughs> 들어가시죠?
<laughs> 야, 그렇죠? 어, 근데 왜 아무도 안 온 거야?
어, <laughs> 어, 학교에 아무도 없고요.
오늘은 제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럼 제가 앉아서 좀 잠을 잘게요.
아, 자면 어떡해요?
<laughs> 아, 이렇게 앉아보실까?
<laughs> 아, 너무 이상하게 앉았잖아요.
오, 아, 졸리다. 새토리님 수업이 너무 지루하네요.
자지 말라고요. 어, 자지 말라고.
아, 알겠어요.
<laughs> 음, 그러면 저희 다른 교실도 가볼까요?
음, 좋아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 새토리님 앞에 체육관 있어요.
오, 체육관.
가봐요.
좋아, 좋아.
짜란.
와, 엄청 크잖아.
오, 여기서 농구하면 재밌겠죠?
어, 아까 그 멋쟁이 친구다.
어, 멋쟁이 친구다.
멋쟁이 친구, 안녕.
멋짐, 안녕.
<laughs> 어, 여기서 농구는 못하나?
그니까요. 재밌겠는데.
근데 빠상님, 충격적인 사실 알려줄까요?
뭔데요?
잘 보면은 뒤에가 비쳐요.
어, 잠깐만.
저 유령인가 봐요.
어, 잠깐만. 뭐야. 왜.
<laughs> 뭐야, 나 유령이야.
<laughs> 어, 이거, 이거 바닥이 비치잖아.
<laughs> 어, 뭐지? 난 사실 학교 유령이었던 것인가? 학교 유령.
아니, 아, 진짜 유령으로 변했잖아.
<laughs> 난 유령이다.
아, 도망, 도망. 앉은 채로 도망.
<laughs> 어떻게 앉은 채로 이렇게 잘 걸어다니는 거지?
<laughs>
그럼 난 앉은 채로 쫓아가야지.
야, 아, 더 무서워.
<laughs> 캉캉, 캉캉.
어, 어, 지금 친구가 놀랐잖아요.
<laughs> 와, 친구 공주님이다.
오, 엄청 이쁘다. 어, 공부 잘하게 생겼네.
어, 안녕 친구야. 난 유령이야.
어, 새토리님 그러면 저희 보건실로 좀 가봐요.
어, 보건실.
짠. 어, 뭐야. 와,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와, 진짜 너무 리얼하게 생겼는데?
와, 여기 앉아보실까? 아, 아프다 그러고 여기서 좀 쉬다 가야지.
어, 땡땡이 치는 일진이다. 걸렸다.
<laughs> 아, 도망. <laughs> 걸렸다.
<laughs> 근데 오늘 학교 쉬는 날인가 봐요. 아무도 없어요.
그쵸. 저희 다른 데로 가봐요. 여기 너무 심심해.
좋아, 좋아. 아, 월요일인 줄 알았는데 일요일이었나 봐. 빨리 다른 데로 가자. 빠상님, 저희 카페 가요, 카페.
오, 카페 좋죠?
재밌겠다.
빨리 가요. 어, 친구도 지금 같이 따라오고 있어요.
아, 같이 가자, 친구야. 우리 이제 친구 됐어. 오, 여기 나오니까 여기 바로 카페 있네, 옆에.
오. 아, 그러네. 잘 됐다.
선샤인 카페. 짠!
오.
와, 너무 예쁘다.
짠! 와, 뭐야. 왜 이렇게 좋아?
빠상님, 저희 오늘 여기서 데이트해요.
좋아요.
오, <laughs> 왜 서로 다른 데를 바라보고 있는 거지?
잠깐만. 어, 어, 아, 정말 어려운걸.
<laughs> 아, 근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시키고 그냥 있으면 안 된다고요.
어, 맞아요. 빨리 주문하러 가요.
빨리 뭘 시켜요. 와, 여기 자리 엄청 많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새토리님 여기 봐요. 여기 막 빵도 맛있는 거 많다.
와, 빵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빠상님 다 사주세요.
<laughs> 아, 뭔 소리예요. 어, 돈이 없어.
<laughs>
어, 그러면 저 여기는 동그란 빵 하나 주세요.
네, 동그란 빵이요. 주문 받아드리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언제 들어갔지?
<laughs> 아, 저 여기서 아르바이트 중이거든요.
어, 어, 그렇구나. 그럼 공짜로 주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르바이트생님.
이거 만 원이에요, 만 원.
<laughs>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비싸요?
<laughs> 아, 여기 케이크도 하나 사세요. 이거 사만 원이에요.
아, 새토리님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나와요. 데이트해야죠.
아, 알겠어요. 빨리 나갈게요.
어, 갑자기 왜 장사를 하는 거야?
숑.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여기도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무서워요. 저희 또 다른 데 가봐요.
좋아요. 왜 다들 사람이 없는 거지?
학교에는 있는데 애들이 학교 앞에서 놀기만 하고.
<laughs> 수업도 안 듣고 딴 데도 안 가.
<laughs> 어, 수업, 그쵸? 어, 새토리님, 그럼 저희 쇼핑해요. 여기.
아, 좋아, 좋아.
백화점, 백화점.
저희 쇼핑 가서 예쁜 옷 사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지도까지 완벽하게 돼 있어요. 삼 층짜리인가 봐요.
오, 빨리 가볼까요?
와, 여기 영화관도 있다.
오, 저희가 모르는 영화를 하고 있고요.
어, 그렇고요. 어, 뭔지 모르겠네. 이 영화는 못 보겠고요.
<laughs> 그쵸?
와, 여기 야외 테라스도 있잖아.
음, 오, 안 가지고요.
어, 나갈 수가 없고요.
그죠?
아, 나는 옷 사고 싶은데.
옷가게가 없나?
그러게요.
가볼까요?
좋아, 좋아. 아, 여기서 왠지 옷을 갈아입으면 되겠다. 빠상님 조금만 기다려봐요.
음, 알겠어요.
짜자잔, 빠상님. 데이트할 때 이 정도는 입어줘야죠.
<laughs> 잠깐만요. 어, 어, 뭐 결혼할 때 입는 옷, 입는 옷 아닌가?
<laughs> 엄청 예쁘죠?
아, 그럼 저는 추리닝 입고 계속 데이트 해볼게요.
<laughs> 아니, 뭐야.
누누.
멋있는 옷을 입어주시라고요.
아, 편하다.
<laughs> 그럼 또 다른 데 가봐요.
좋아요.
어, 이제 또 어디에 있을까?
찾아볼까요? 어, 친구들 안녕.
좋아, 좋아. 와, 이 친구는 눈이 색깔이 다르다.
오, 그러네. 이쁘다.
신기하네.
어, 보는데 옷이 계속 색깔이 바뀌고요. <laughs> 어, 어, 실시간으로. <laughs> 어, 친구야, 여기서 갈아입으면 안 돼.
<laughs> 옷을 갈아입고 있나봐요. <laughs> 어, 집에 가서 갈아입어.
오, 새토리님 여기 고양이 카페 있어요.
와, 고양이 카페 여기도 들어가 보자.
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딜 가나 주인이 없으시네요. 그럼 제가 주인을 할게요.
<laughs> 아, 이 사람 악덕 사장인데 안 먹어요.
<laughs> 아니라고요. 저 엄청 선량한 주인이에요.
아니, 근데 고양이가 없네.
고양이 카페인데 고양이가 없네?
고양, 고양이 없는 고양이 카페.
<laughs> 아, 그럼 빠상님이 고양이 귀 달고 고양이 해줘요.
어, 그럴까요? 기다려봐요. 안녕하세요. 빠양입니다.
우와, 진짜 고양이 됐어. 고양이 안녕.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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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안녕하세요. 어우, 머리를 때리는 것 같은데. 퍽퍽퍽퍽퍽.
<laughs> 아니에요. 쓰담 쓰담이에요.
윙크.
어, 새토리님, 그러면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저희 집에도 한번 가봐요.
어, 좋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 저희 집은 여기 왼쪽에 있는데 저도 지금 처음 가봐요.
<laughs> 뭐야, 처음 가본단 말이야?
<laughs> 어, 어, 빨리 오시라고요.
<laughs> 자기 집 맞아요?
<laughs> 아, 우리 집.
<laughs>
처음 보는 우리 집. 어, 엄청 좋잖아.
와!
어, 뭐야. 친구도 있네.
어, 친구야, 빠상님 집이라 하지 않았어요?
어, 어, 제 집이지만 아무나 올 수 있어요.
누구세요?
어, 우리 집 처음 오니 엄청 좋다. <laughs> 어, 엄청 넓고요.
<laughs> 아, 그렇고요.
어, 이쪽에도 한번 가볼까? 오,
아, 침실이네. 여기도 누가 있는데요?
이거 뭐야. 이 친구는 엄마라고 불러야겠다.
<laughs> 엄마!
<laughs> 엄마, 저 다녀왔어요.
엄마, 저도 왔어요. 저 드레스 입고 왔어요. 멋있죠?
아, 그럼 나는 이제 여기서 자야지.
<laughs> 아, 저는 여기서 티비 보고 있다가 잘게요.
새토리님도 얼른 자요.